이렇게 보니까 별로 안 잘생겼는데? 잘생긴 강아지도 요 구도로 보니까 좀 덜 잘생겼는데? 아, 각도를 타네 우리 강아지. <laughs> 나 이 툭툭 소리가 왜 이렇게 좋지? 아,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<laughs> 어, 뽀뽀. 그렇게 막 열정적으로 핥아 먹지 말고 뽀뽀 이렇게 쪽 이렇게 해야지. 아, 잘생겼다. 산책 갈까, 도담아? 밤 산책 갔다 올까? 저녁 때 비가 조금 내려가지고 산책 갔다 오면 여기 막 다 가뜩이나 꼬질꼬질한 강아지인데 더 꼬질꼬질해질 것 같은데. 그래도 갈까? 산책 갈까? 응? 산책 갈까? 꼴통 강아지야? 산책 갈 거야? 응? 산책 갈 거야?
산책 갈까, 도담아? 밤 산책 갈까? 응? 밤 산책 갈까? 볼때기 한 입만 주면 밤 산책 갈게. 볼때기 한 입만 먹자. 앙. 히히히. 앙! 가자. 산책 가자.